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제가 그동안은 메이크업이나 스페셜 케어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제가 기초 단계에서는 뭘 사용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날마다 사용하는 기초 케어 제품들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기초 케어 단계는 사람들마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 저는 저만의 특별한 아이템이 있답니다. 저의 시크릿 아이템은 바로 이 에센스 에멀션입니다. 저는 스페셜 케어만큼 기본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 피부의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서 에멀션이랑 로션도 좀 제대로 사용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코스메 데코르테의 셀제니 에센스 에멀션과 로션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 셀제니 에센스 에멀션의 특징은 이 한 병에 에센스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런 에멀전은 그냥 건너뛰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딴 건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서 써요. 세안하자마자 이걸 사용을 하면은 뭔가 이제 영양감도 차오르는 느낌도 들고 피부결이 좀 풀리는 느낌? 아침에 바빠서 에센스나 크림을 못 발라도 이거랑 로션이랑 사용하면 하루 종일 촉촉하더라고요. 보통 에멀션 하면은 스킨케어 중간 단계에 사용을 하는데 이 셀제니 에센스 에멀션은 가장 처음에 세안 후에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미백이랑 탄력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 저는 탄력 라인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걸 두 병째 사용하고 있는데요. 뭐 피부 탄력이나 보습, 그리고 칙칙한 피부톤 개선되는 데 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이 에센스가 들어간 에멀션 함께 보실래요? 셀제니 에센스 에멀션은 에센스 성분이 듬뿍 들어있어서 그런지 제형도 확실히 부드럽고 밀도가 높아 보이더라고요. 에멀션을 먼저 쓰면 화장수가 흡수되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근데 코스메데코르테 에멀션은 오히려 화장수의 흡수를 더 높여준다고 해요. 보세요. 다음 단계의 로션이 피부 표면에 맺히지 않고 피부결에 촘촘히 흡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세안 직후에 에센스 에멀션을 화장솜에 펌핑한 다음 얼굴 전체에 가볍게 발라주는데요. 이렇게 끌어올려주듯이 발라주시면 되는데 목까지 같이 발라주시면 더 좋아요. 에멀션을 바른 다음 로션을 똑같이 화장솜에 덜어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부드럽게 지그시 피부에 대고 흡수시키기를 반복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탄력 라인으로 아침 저녁 스킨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담쓰의 기초케어 시크릿 어떻게 보셨나요? 보통 스킨 로션은 좀 소홀하게 생각을 해서 저렴한 거, 좀 대용량으로 된 거 많이 사용을 했는데 기초의 질을 좀 높여주다 보니까 다음 단계에 사용하는 에센스도 그렇고 크림도 그렇고 발랐을 때 훨씬 효과가 배가 되는 것 같고 또 이 피부의 체질도 좋은 쪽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셀제니 에센스 에멀션으로 피부의 질을 높여보세요. 안녕!